목요일 아침 묵상에 나오신 나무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빌레몬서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빌레몬서에서 나타나는 예수님의 사랑을 통하여 형, 우리가 그 몸 안에서 형제, 자매로 부름받았음을 다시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빌레몬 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시겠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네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늘 함께 묵상할 빌레몬서는 바로 사람의 이름입니다. 빌레몬은 바울이 아마도 잘 알고 지냈던 교회 리더이자 또는 초대교회의 멤버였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빌레몬에게 오늘 바울은 편지를 쓰게 됩니다. 빌레몬에게는 오네시모라는 한 종이 있었는데요. 이 종이 무엇을 잘못한지는 모르겠지만 오네시모는 자신의 주인인 빌레몬으로부터 도망을 쳤습니다. 고대 로마 시대 법이나 문화를 따르면요, 당연히 오늘 오네시모는 죽은 목숨이나 다를 바 없었습니다. 당시 로마 시대에도 추노꾼들이, 추노꾼들이 있어서 주인에게 돈을 받고 그 노예들을 잡아다 주는 문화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여튼 오늘 오네시모는 도망치다가 바울을 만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오네시모에게 바울은 편지 한 장을 지어주면서 자신의 주인인 오네시모의 주인인 빌레몬에게 돌아가라고 명합니다. 오네시모에게 있어서는 이 돌아가는, 바울이 돌아가라고 편지 한 장을 주면서 돌아가라고 했던 말은 마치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며 동시에 어, 자살 행위와 다를 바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은 바울은 오네시모에게 곧장 이 편지를 가지고 빌레몬에게 돌아가라고 명합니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충격적인 내용이 편지 안에 담겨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인데요. 바울이 빌레몬을 향해서 몇 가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종, 오네시모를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종 이상 사랑하는 형제로 그를 대하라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오네시모를 자신을 대하듯, 즉 바울인 교회의 리더인 자신에게 자신을 아끼듯이 대해주는 것처럼 오네시모를 대해달라고 강구하고 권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오네시모가 주인에게 빚진 모든 것을 탕감해 주라고 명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바울이 말하는 이러한 부탁들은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로마라는 문화 속에서는 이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었죠. 오네시모에게 있어서 자비라는 것은 오늘 고문을 피하고 그냥 편안하게 죽는 것이 그에게 있어서 자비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것을 바랬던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랑으로 자신의 노예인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들여주며 그의 빚을 탕감해주고 또한 바울에게 잘해줬던 것처럼 오네시모에게도 잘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십육 절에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오늘 바울은 저희들에게 그리고 빌레몬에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몸의 형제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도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즉 빌레몬이 주인이든 오네시모가 종이든 바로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바로 한 몸이며 누구, 누구, 누구도 높고 낮은 자가 존재하지 않으며 다 형제 자매로서 평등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의 사랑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오늘 형제 자매로 불렀고 그 안에서 구별과 차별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로마 시대의 문화에서는 빌레몬에게 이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사실이고 가르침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현대 문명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보내는 빌레몬이라는 편지는 편지 또한 받아들이고 수용하기 쉬운 것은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는 수없이 예수 안에서 형제 자매라고 말하고 고백하지만 막상 우리의 직장에서 정말 누군가를 대할 때 그들을 포용하고, 나보다 낮은 사람들을 대할 때 그들을 포용하고 또는 차별 없이 대하는 우리의 모습입니까? 아니면은 정말로 빌레몬과 오네시모처럼 주인과 종의 관계처럼 우리가 행하고 있습니까?
회사 안에서, 회사 안에서 일을 하는 장소에서 직위 또는 일을 하는 위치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나보다 낮은 자들을 동등하고 그들을 존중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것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메시지를 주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종이든 자유인이든 남자든 여자든 다 예수님 안에서 평등하고 똑같은 사람으로서 대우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예수님의 구원은 조건과 조건을 따지지 않았고 인종을 따지지 않았고 그저 사랑으로 그들을 받아들이며 모든 이들을 동등하게 예수님 안에서 구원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에서 일하는 직장에서 직위와 일하는 부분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동등하게 창조되어진 인간으로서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으로 아끼는 그리스도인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또한 우리가 정말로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를 살지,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형제와 자매의 관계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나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네시모와 빌레몬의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은 자유인이나 종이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을 가려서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그 사랑과 용서는 정말 동등하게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고 우리의 직장과 삶 속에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으며 그들을 동등하게 존중하고 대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악한 것들이 있고 사람들을 낮아, 낮게 볼 때가 있고 그들을 무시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이러한 잘못된 것들을 성령님께서 올바르게 다시 인도하셔서 정말로 예수의 그 올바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